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일석이조 팀입니다. 본 팀의 도전과제는 웹 앱 서비스를 통한 국방정보 통합 서비스의 개발입니다. 저희 팀은 크게 기획자, 디자이너, 프로그래머로 역할을 나누었으며 기획자는 홈페이지 sitemap을 제작하고 각 요소에 들어갈 자료를 수집하고 전체적인 총괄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디자이너는 홈페이지를 보기 쉽게 디자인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래머는 에이치티엠엘을 기반으로 홈페이지를 개발하고 국방기사 수집 알고리즘 등의 유용한 기능을 개발하며 서버를 구축해 나갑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군의 지식과 흥미를 폭넓게 전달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이십 대 남녀 삼십 명을 대상으로 한 네이버 폼 설문 결과 군에 관련한 지식과 흥미가 다소 높지 않아 이를 증진시키고 긍정적 인식을 넓히기 위해 홈페이지를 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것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군 사회의 긍정적 인식은 물론 정보의 장을 넓힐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한 과정입니다. 전체적으로 개발에 필요한 학습은 마무리되었고 기획자는 지속적으로 자료를 조사하고 있으며 디자이너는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머는 홈페이지와 서버를 개발 중에 있으며 현재 국방기사 수집 알고리즘이 모두 개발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 현재 개발한 알고리즘의 간단한 동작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비어있는 텍스트 파일이 있습니다. 이제 자바로 구현한 이 크롤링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콘솔 창에 다음과 같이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에 국방일보에 탑재되어 있는 기사의 제목과 유알엘을 출력합니다. 다른 소스 프로그램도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이 텍스트 파일을 열어보면 다음과 같이 정보들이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텍스트 정보를 에이치티엠엘 코드의 해당 부분에 옮기고 이 코드를 크롬에서 확인해보면 다음과 같이 기사 제목들이 보여집니다. 이 스크롤 애니메이션 기능은 자바스크립트로 구현하여 시각 효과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사 제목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언론사의 기사 페이지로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코드를 네이버 다음과 같은 포털 사이트처럼 디자인하면 완벽하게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국방기사 수집 시스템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제작하고자 하는 홈페이지 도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국방 관련 기사를 볼 수 있고 국방부 등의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는 홈페이지의 인트로입니다. 그리고 관심 기사를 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각종 알림 기능을 추가해 편의성을 높일 것입니다. 일 학기 때 웹사이트 제작이 마무리되면 이 학기 때는 이 프로젝트를 계속 이어나가 앱으로도 사이트를 즐길 수 있도록 확장할 것입니다. 저희 조의 행보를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